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삼 대 던파걸이었던, 그리고 현재는 여귀검사의 성우인 성우 서유리입니다. 아, 이렇게 섭외를 받고 무척 놀랐어요. 하, 정말 감회가 새롭네요. 어느 순간 저에게 각인이 돼버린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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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머시기, 네. <laughs> 예. 어디까지 했죠? 네. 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소식은요, 여러분들이 정말 기다리... <laughs> 너무 흥분했네요. 네, 제가 이번에 전해드릴 소식은요, 여러분이 너무나 기다리던, 너무나 기다리던 그녀, 나이트입니다. 나이트 뭐? 던파 페스티벌 때 이미 다 봤잖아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예, 저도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뭐 다른 거 있어요? 뭐라고요? 아, 다 나온 거잖아요. 예, 뭐. 뭐 어쨌든 나이트의 첫 번째 전직 엘븐 나이트를 제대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이트는요, 다른 차원 너머 다른 인생을 살고 있는 자신과 싱크해서 그 능력을 이끌어내는 캐릭터라고 하는데요. 어, 그래서 그런지 다른 차원의 자신, 그러니까 다른 차원의 나이트와는 종족도 다르고 또 성격도 조금은 다르다고 합니다. 자, 그런 나이트, 그 중에 첫 번째로 선보이는 엘븐 나이트입니다.
숲의 바람이 우리를 지켜줄 거예요.
네, 엘븐 나이트는요, 요정전쟁 때 인간 기사단과의 교류로 인해서 전투 기술을 배우고 또 요정들만이 가지고 있는 자연의 힘을 더한 말 그대로 엘프의 기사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장황한 설명보다 여러분이 더 궁금한 건 아무래도 엘븐 나이트의 스킬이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기획자분들께 직접 공수한 엘븐 나이트의 알짜배기 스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출발! 먼저 퍼펙트 가드입니다. 퍼펙트 가드는요, 확률적으로 자동 가드를 하는 능력이래요. 우와, 편하겠다. 공격 중이던 이동 중이던 적의 공격을 경직이 없이 방어할 수 있다고 하네요. 다음은 인터셉트인데요. 빠른 속도로 공중에 적에게 점프를 해서 방패로 그냥 아주 사정없이 내려치는 스킬입니다. 적을 띄우는 스킬 있죠? 어퍼류 스킬. 그 어퍼류 스킬과 연계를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리탈 폰토인데요. 힘을 모았다가 강력하게 찌르는 스킬입니다. 스킬 키를 누르고 있으면 더욱 강하게 찌를 수 있는데요. 최대 삼 히트까지 가능하다고 하네요.
방패 방어는요, 적의 공격을 방패로 방어하는 스킬입니다. 기존의 가드들과는 좀 차별화된 스킬인데요. 가드 중에 반격이 가능하고요. 또 움직일 수도 있다고 하네요. 피니쉬는 전방으로 점프해서 적을 내려 찍는 스킬입니다. 다운이 되어 있는 적에게 피니쉬가 적중하면 높은 데미지를 입힌다고 하니까 꼭 기억하세요. 자, 지금까지 나이트의 스킬을 몇 가지 보셨는데요. 어? 그런데 엘븐 나이트 스킬은 왜 안 나오죠? 하는 분들 계시겠죠? 자, 지금부터는 엘븐 나이트로 전직한 이후의 스킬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스킬은 Dimension Bolt입니다. 죽음에 이르는 공격을 받은 경우에 수호자가 나타나서 엘븐 나이트를 부활시키고 적을 공격해서 엘븐 나이트를 수호한다고 하네요. 대단합니다. 와. 다음은 자연의 수호입니다. 자연의 수호를 받는 동안은 슈퍼 아머 상태가 되고요. 적에게 받는 데미지가 감소한다고 하네요. 캐릭터가 이동 시에는 바닥에 꽃을 피우고요. 우와. <laughs> 일정 이상의 데미지를 받으면 슈퍼 아머가 해제된다고 하네요. 다음 스킬은 철벽방어입니다. 기억하시죠? 페스티벌 때 환호성이 나왔던 바로 그 스킬. 철벽방어는요, 전방의 공격을 막아내서 파티원을 보호하는 스킬인데요. 방어뿐만이 아니라 적을 밀어내는 공격 기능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체인 러쉬입니다. 일정 시간 동안 다른 스킬을 쓰고 캔슬해서 쉴 틈 없이 방패 공격을 가할 수 있는 스킬이에요. 조작 난이도는 굉장히 어려운 편이지만 스킬이 끊이지 않고 연속해서 이어지면 공격력이 점점 상승한다고 하니까 이 스킬, 아, 정말 열심히 연습해야 되겠습니다. 이번 스킬은 Vanguard Slash입니다. 엘븐 나이트의 강력한 투기를 발사해서 적을 일도양단 하는데요. 이 스킬을 맞은 적은 몸이 좌우로 양단돼서 잠깐 움직일 수가 없다고 하네요. 다음은 Ancient Deer입니다. 검에 성스러운 사슴 정령의 힘을 담아 공격하는 스킬이고요. 타격된 적은 다단 히트 공격을 받으며 공중으로 떠서 이후에 스킬 콤보에 굉장한 도움을 줄 수 있겠네요. 다음은 엘븐 나이트의 특징적인 스킬이라 할 수 있는 가디언 라이딩입니다. 가디언 라이딩은 일정 시간 동안 수호자 포니에 탑승해서 적들을 공격하는 스킬인데요. 탑승 중에는 가디언 전용 스킬을 사용해서 전투를 펼친다고 하네요. 마지막 스킬, 모두가 궁금해하는 엘븐 나이트의 각성기, 천마성광입니다. 각성기인 천마성광은요, 강력한 검기를 일으켜서 적들을 밀어낸 후에 날아올라서 천마 페가수스에 탑승, 그리고 지상의 적을 공격하는 스킬입니다. 우와, 막 말도 막 날아다니고 막 방패로 막 밀고 찍어 누르고, 야, 저 작은 체구에서 어떻게 저런 힘이.
네, 굉장하네요. 자, 이번 나이트 정말 던파에서 준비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노력의 흔적이 보이지만 크, 일단은 박수를 쳐드리기 전에 우리 유저분들께서 직접 플레이해 보시고 판단해 주시는 걸로. 자, 일단 나이트 플레이 한번 하시고요. 그리고 그 경험치 캡슐, 경험치 캡슐도 득템하시고 또 부캐도 이렇게 공짜로 얻고 얼마나 좋습니까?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이렇게 오랜만에 던파 소식을 여러분께 전해드리려고 하니까 어, 긴장도 많이 되고 사실은 어제 좀 걱정했어요. 네. 열, 예, 열, 열, 열 머시기 시키실까봐. <laughs> 하지만 그 열파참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여러분께 다시 인사를 드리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참 여러모로 애증이 참, 네. <laughs> 자, 앞으로 다음 업데이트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또 뵙기를 기대하면서 이만 인사드릴게요. 안녕!